오늘은 상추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요. 겨울에도 이렇게 비닐하우스나 아니면 앞베란다 그런 데서 상추를 재배할 수 있어요. 상추는 얼은 것 같은데도 배추처럼 얼지 않고 비닐봉지를 씌워놔도 살더라고요. 너무 추우면 죽긴 하는데요. 서리만 안 맞으면 비닐을 씌워놓고 이렇게 좀 약간 보온을 해주면 살아요. 자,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청상추, 쟤는 꽃상추, 쟤는 적상추. 지금 씨를 다 늦봄에 이제 씨가 생겨요. 그러면 씨를 그냥 쫙 그냥 뿌려놔요. 그러면 여기저기서 난 거, 이런 모종들이 여기저기서 나거든요. 그러면 모종을 이렇게 다듬어서 얘는 심은 거고, 쟤는 심은 지 좀 한 달 정도 돼서 계속 따먹고 있어요. 그러면 겨울 내내 잎을 따먹을 수 있어요. 지금 여기 보면 이쪽에 이제 계속 이쪽에도 배추도 좀 심었고요. 비트도 심었고, 비트는 여러 살인가 봐요. 여기 보면 저 옆에 제가 모주인데요. 키가 거의 1m 이상 컸었는데 제가 지금 잘랐어요. 저기서 씨가 1000개도 넘게 나온 것 같아요. 하나에서, 한 뿌리에서. 지금 2년 된 거예요. 저거는. 씨는 지금 좀 나눠주고 싶은데 나눠줄 수 있을 방법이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. 인터넷을 잘 못해서. 배추도 지금 달팽이들이 먹고 있어요. 하우스는 온실 가루이나 또 하여튼간 진딧물 같은 게 생기는데요. 목초액하고 소주하고 이엠수 이런 거, 치약 이런 거 섞어서 뿌려주면 예방도 되고 죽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다가 이제 꽃모종도 하지만 여기 이제 고추도 심었어요. 고추도 그냥 두 그루씩.
하나는 청양고추, 꽈리고추, 그냥 일반 고추 두 그루씩 심었는데 계속 여기서 고추를 딸 때마다 이제 저장을 해놨다가 어느 정도 되면 이제 갈아서 다대기를 만들어서 모든 음식에 넣어서 먹으면 너무 음식이 시원하고 맛있어요. 그리고 꽈리고추는 진짜 엄청 많이 열어요. 두 그루 심었는데 그냥 4인 가족은 그냥 꽈리고추 멸치볶음을 계속 먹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더라고요. 오늘은 이제 요 청상추 마자 심어서 이제 또 겨울 내내 자급자족을 해야죠. 자, 이상입니다.